이거지, 이거지. 아, 저거까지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. 파이터 go. 이 새끼 뭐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덩이 정도는 아니구만 실력이. 아 씨발. 아, 이 새끼 아무 붕대 어디로 날리냐 이 변태 같은 새끼야. 이 새끼 뭐 일부러 씨발 반대로 날리네. 무슨 카트라이더 대망쳐 걸렸냐 이 새끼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좀 그만해 씨발. 아, 그만 죽어 이 탑똥 개벌레 새끼야. 이번에 똥 범벅돼가지고 씨발. 아, 살려줘. 아, 똥 냄새나. 이 지랄 존나 떨겠네 씨발. 아니 저 새끼가 똥을 쌌는데 씨발 내가 똥 냄새 존나 처맞고 있겠네. 아, 나 말이 되냐 이게? 좋구요, 좋구요. 아! 오, 좋았어요. 오! 돌덩어리 구워 씨발. 어, 롱스톤 구워. 어, 다행이다. 오, 나이스! 나이스! 오, 말파인! 어, 라인! 라인! 건들지 마! 건들지 마! 딱 좋아. 딱 좋은 라인. 오케이, good. 아, 좋아요. 우리 팀! 너무 잘해. 오씨. 응, 안 맞지? 바로 피해버리고 일 호 존나 씨발 잽싸게 피해버리는 클래스. 아, 좋다, 좋아. 어이, 너 엑스칼리버냐고. 이, 이 새끼 평범한 씨발 무기가 아니야. 그냥 존나 잘해 그냥. 말파이터 전멸궁. 어우 씨, 이건 마치 학이 날아가는 어 멋있는 예술작품이었다 씨발. 와, 지려버렸는데.
미쳐 날뛰고
어우 쉣. 어, 제발. 어! 어! 어, 너무 맛있어. 아,
아군이
이리와, 이리와, 씨발라마. 이리와. 이 새끼가 어디서 씨발 서포터 주제에 원딜을 땀 먹으려고 씨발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레드. 탐스럽게 익은 레드. 어, 어, 오, 오, 쉣. 너무 맛있고. 어, 이거 내가 좀 정신 차리고 해야 되는데. 아니 그냥 이 정글똥이 씨발 정글똥에 버무려져가지고 어, 벗어날 수가 없어. 살려줘. 이 지랄만 하루 종일 떨었네 진짜. 게임 내내 이 지랄만 떨었어 진짜. 아.